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은 부분들이에요. 상식선이죠? 네. 그러면 아, two letter code를 알아봤는데 대한항공의 어때요, 특징? 대한항공 하면 딱 떠오르시는 거. 이천사 년 글로벌 항공사 선포 이후에 광고에서 가장 자주 등장하는 말이죠. Excellence in Flight. 많이 들어들 보셨을 거예요. 그죠? 비행에 탁월한 이란 뜻이죠. Excellence in Flight. 자, 제가 지금 메모해드리는 거는 반드시 필기를 해두세요. 필기를 해두시고 나중에 채용이 났을 때 반드시 들어가셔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대한항공의 같은 경우는 어때요? 커리어 부분, 구인, 구직, 채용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가능성과 기회를 주는 항공사라고 합니다. 그 말이 사실입니다. 서류 전형에서 많이 거르지 않죠. 그만큼 가능성을 주겠다는 얘기예요. 기회를 주겠다는 얘기고요. 그런 만큼 여러분들이 이런 모토들, 비전들을 아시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대한항공의 특징. 대한항공은 역사가 깊고 우리의 날개, 한국인의 정서와 성향이 굉장히 많이 묻어나는데 그래서인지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그래서 가끔 답변을 준비하실 때 굉장히 좀 이렇게 튀고 톡톡 튀는 그 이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보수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보다는 편안하고 무던하게 가시는 게 좋겠죠? 음. 자, 다음은 아시아나항공입니다. 아시아나항공의 슬로건은 어떤 게 있어요? 아름다운 사람들 아시아나항공. 그러죠. 기업의 이윤보다는 승객의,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겠다는 얘기인데 아름다운이란 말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아름다운 사람들 아시아나항공. 그죠? 승무원 인재상에 있어서 채용을 할 때 대한항공보다 아시아나가 좀 더 까다로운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후발주자이기도 하지만 그래서인지 인재 채용에 있어서 더 꼼꼼하고 세심하게 어, 선택을 하곤 하는데 어떤 승무원을 좋아해요? 아시아나 캐빈 승무원상 어떤 게 있을까요? 다이나믹하고 예절 바른 신세대 승무원. 신세대의 톡톡 튀는 장점은 가지되 예의 바른. 그죠? 승무원으로서 필요되는 매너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편안하고 호감 가고 첫인상이 좋은 승무원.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죠. 첫인상이 좋아야 됩니다. 왜냐면 승객이 처음에 딱 기내에 들어왔을 때 승무원을 보고 아, 화사하고 기분 좋아지고 아, 이 비행 좋을 것 같다. 아시아나 선택하길 잘했다. 라고 생각이 들어야겠죠. 음. 그리고 세 번째, 국제적인 감각과 세련된 매너를 가진 국제지향의 승무원.
음, globalized 된 승무원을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 실력도 많이 보죠. 영어 실력 높을수록 좋습니다. 아시겠죠? 다음은 제주항공입니다. 제주항공이 우리나라의 세 번째 항공사인 거는 다들 아시는가요? 네. 애경그룹과 제주도가 합작을 해서 만든 항공사입니다. 그러면 제주항공의 슬로건은 뭐예요? 동북아 최고의 저비용 항공사. 그죠? 앞에서 말씀드린 저가 항공사란 말은 이 네 개 항공사는 별로 좋아하지 않고 다른 말로 풀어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슬로건 같은 경우는 비전과 함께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쓰실 때, 답변 만드실 때 녹아내릴 수 있게끔 꼭 응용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죠.